아버지의 마음, 김현승. 바쁜 사람들도 굳센 사람들도 바람과 같던 사람들도 집에 돌아오면 아버지가 된다. 어린 것들을 위하여 난로에 불을 피우고 그네의 작은 못을 박는 아버지가 된다. 저녁 바람에 문을 닫고 낙엽을 줍는 아버지가 된다. 세상이 시끄러우면 줄에 앉은 참새의 마음으로 아버지는 어린 것들의 앞날을 생각한다. 어린 것들은 아버지의 나라이다. 동포이다. 아버지의 눈에는 눈물이 보이지가 않나. 아버지가 마시는 술에는 보이지 않는 눈물이 절반이다. 아버지는 가장 외로운 사람이다. 아버지는 비록 영웅이 될 수도 있지만 폭탄을 만드는 사람도 감옥을 지키는 사람도 술가게에 문을 닫는 사람도 집에 돌아오면 아버지가 된다. 아버지의 때는 씻김을 받는다. 어린 것들이 간직한 그 깨끗한 피로.
앵콜 시는 참 없습니다만 앵콜 시를 제가 <laughs> 네, 네.
네, 제 십팔 번 한번 하려고 합니다. 어, 광주 시인이 엄마와 전화 통화하는 내용을 그대로 받아 쓴 시인데 제가 제일 많이 하고 있고요. 전라도 사투리입니다. 오늘 엄마 한번 생각해 보셔요. 이 가을에.
어디 숨었냐 사십만원. 정윤천. 실제냐? 아가 어찌고 사냐? 염치가 참 미제 같다만 그거게 한 백만 원만 붙여야 쓰겄다. 요런 말 안 올라고 했는디 요새 이빨이 영판 지랄 같아서 치과를 댕기는디 왼수놈 어쩌니 애초에 생각보다 불어나 불었다. 너도 어를 것인디 애미가 할 수 없어서 전화를 들었다야. 정이 심해 붙이면 어쩔 수 없고. 선운사 얼음 타정 민박집에 밥 마실 나갔다가 스카이라던가 공중파인가로 바둑돌 놓던 채널에 눈 주고 있다가 우럼에 우럼에 전화 받았다. 다음날 주머니 털고 지갑 털고 깨재재한 통장 털고 털어서 다급한 전 육십만 원만 서둘러 붙였다. 나도 우럼의 폼으로 전화를 들었다. 엄니요? 근데 어찌 사끄라오? 해필 엊그저께 희재 요놈의 가시난구한테 몇 푼 올려불고 났더니만 오늘사 말고 탁탁 긁어봐도 육십만 원밖에 안 돼 보여야. 며칠만 지둘리면 한 오십만 원 더 맹글어서 붙일 텐게 우선 그번대로 땜빵하고 보십시다. 잉? 모처럼 큰맘 먹고 기별한 거이 같은디 아싸리 못 해줘서 지도 참 거시기 허유야. 어찌겠소. 허허. 요새 사는 것이 다 그런단 말이요. 또 그럴 사십만 원 때문에 그날 밤 오랫동안 잠 달아나 버렸다.
떡을. 그래서 제가 정윤천 시인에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 떡을 사십만 원은 엄마한테 갚으셨냐고. 진즉 갚았고요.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가 한 삼, 사 년 되셨습니다. 아마 편안히 그 돈을 만약에 못 받으셨더라면 하늘나라에서 힘드실 건데 <laughs> 돈을 받으셔서 어머니가 자식을 기도도 하시고 지금 내려다보시면서 아마 잘 계실 겁니다. 어머니 시 한 편, 아버지가 마시는 술잔에 눈물이 보이는 아버지의 시 한 편, 진심으로 잘 들었습니다.